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는 만큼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신성델타테크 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6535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4월 21일 수요일 오후 4시 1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현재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출범 앞둔 LG 마그나 애플카 7월에 출범하죠. 애플카 협력설에 힘실리는 이유는, 자, 애플카 생산 파트너 후보로 LG전자와 캐나다 자동차 부품 업체 마그나가 설립하는 LG 마그나 e파워트레인이 거론되고 있다. 7월에 출범하고, 그래서 전기차 플랫폼 개발 업체와 협업, 북미 증설 계획과 두 자릿수 매출 성장 전망 발표 등 마그나의 잇따른 행보를 두고 애플카 생산을 위탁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마그나는 전기차 플랫폼 개발업체 RE 오토모티브와의 전략적 협업을 발표했고, RE 오토모티브는 조향과 제동, 서스펜션, powertrain 및 등 전기차 핵심 구성 요소를 통합한 평평한 형태의 모듈형 전기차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다. 마그나는 다양한 차량 설계를 수용할 수 있는 RE 오토모티브 플랫폼을 활용해 모듈식 전기차를 개발한다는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현대차의 어떤 eGMP랑 뭐 비슷한 그런 플랫폼이겠죠. 그래서 이런 지금 일련의 움직임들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애플과 마그나와의 어떤 협업이 지금 업계에서 예측이 되고 있고, 기술적으로는 LG 마그나의 애플카 생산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 업계의 평가. 뭐 LG는 전기차 배터리 1위 세계 계열사 LG 에너지 솔루션을 필두로 전기 구동 시스템 LG전자, 인포테인먼트 LG 디스플레이 LG전자, 자동차 시트 LG 하우시트, 카메라 모듈 LG 이노텍, 전기차를 구성하는 부품을 만드는 계열사를 대부분 거느리고 있다. 그래서 마그나는 5년 전 애플카 프로젝트 타이탄과 관련해 초기부터 협력한 전력을 가지고 있고, 마그나는 공개적으로 러브콜을 던진 상황이다.
지금 뭐 애플이 계약 조건을 바꾸지 않는 한 완성차 업체에서 선택지는 별로 없을 것이라며 완성차 업체들이 애플카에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 LG 마그나는 이를 타개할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마그나는 이미 벤츠, 도요타, BMW, 재규어 등 자동차를 위탁 생산하고 있는 업체고요. 어쨌든 이제 그 이슈가 이제 동사에 있어갖고 가장 큰 모멘텀이 될 것은 뭐 틀림이 없습니다. 뭐 지금 애플카 마그나 이슈로 지금 다 올라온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들, 그리고 요거는 이제 LG 마그나 출범 소식으로 올랐고, 어쨌든 마그나 이슈로는 강력한 주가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었죠. 그래서 동사는 물론 그 신성델타테크 역시 이제 LG전자에 있어갖고 뭐 가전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자동차 부품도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하여튼 전장 분야에 있어갖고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가전도 물론 마찬가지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임에는 틀림이 없고, 지금 현재 어쨌든 다시 좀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수 하락 시에 좀 매수 기회로 좀 활용하는 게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 내일 만약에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하면 조금 매수 기회로 좀 삼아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외국인 매수가 이제 들어왔고, 오늘은 38,500주 정도 들어왔네요. 이렇게 이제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뭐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지금 현 구간부터 해갖고 21선까지는 충분히 이제 분할 매수 접근을 해봐도 되겠다라는 의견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뭐 손절 라인은 좀 잡고 가셔야 되겠죠. 손절 라인은 한 9,440원, 정확하게 하자면 9,460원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목표가는 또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봤을 때, 만약에 뭐 이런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 만약에 지금 애플카 이슈가 터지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 차익 실현을 조금 하고, 다시 이제 조정을 받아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박스권이라는 거죠.
이슈가 터질 때까지는 좀 박스권 흐름이 예상되다가 이슈가 딱 터졌을 때 빵 하고 치고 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하방도 열어놔야 돼요, 항상. 만약에 뭐 협업이 잘 안 됐다, 안 된다라고 하면 조금 내려갈 수 있겠죠. 하지만 동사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내려간다 하더라도, 어떤 실망 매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금방 이제 탄력을 받아갖고 올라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뭐 이런 추세로 지금 120선이 올라온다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협력이 어그러지면 한 120선까지는 조금 내려올 수도 있겠다. 이런 식의 좀 시나리오를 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신성델타테크 아직까지 그 기대감이 살아있고 현재 좀 사볼 만한 그런 주가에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뭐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박스권이 유효해 보이고 만약에 이슈가 터졌을 때 고날은 이제 팔고 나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지금 만약에 애플이랑 이 계약이 성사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때부터 또 모멘텀이 시작될 수도 있어요. 사실 왜냐하면 이제 전장 쪽으로 해갖고 계속 부품이 공급될 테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애플카 협업이 된다라고 하면 지속적인 모멘텀으로도 좀 보여지고, 만약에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슈팅을 준다라고 하면 일부 차익 실현을 해보고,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밀린다라고 하면 조금 차익 실현 일부는 하고, 좀 만약에 돌파한다라고 하면 계속 가져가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고, 다만 좀 이 라인대에 좀 강력한 매물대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만약에 슈팅을 준다라고 하면 치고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항상 경우의 수들을 여러 가지 염두에 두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 갖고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상단 부분에 AP투자연구소라고 뜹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AP투자연구소 저희 홈페이지가 뜨게 되고요. 여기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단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하루하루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승률 그리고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해 보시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이제 사이트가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 보셔야 하는 사항들 6가지 꼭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이제 읽어 보셔야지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돼 있는 거니까 꼭 읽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소장님께서 아침 7시 56분부터 해갖고 이렇게 미국 증시에 대한 어떤 시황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쭉쭉 넘기면 이제 9시부터 해갖고 무료 추천 종목명이 나가죠. 그리고 가격, 매수가, 그리고 이제 목표가랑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가는 목표가대로 수익을 보시면 이제 대응을 하시고요. 손절이 만약에 난다, 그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소량으로 이렇게 연습해보는 차원에서 하셔야 한다라는 것, 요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3종목 정도 이렇게 추천이 나갑니다. 어쨌든 지금 뭐 하락 상승하면 이제 상승한 대로 이렇게 이제 차트로서 이제 보여주시고요. 하락하면 이제 하락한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부분을 이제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제시해 주셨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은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종목 추천이 필요하시거나 주식시장의 시황의 흐름에 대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